시트리아에게 기본적인 것들은 모두 배웠다고 들었다. 이제부터는 실전이다. 오늘은 기본적인 턴의 개념과 카드에 표시되어 있는 용어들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다. 자, 우선 게임을 처음 시작하면 여러분들은 4장의 카드를 받게 된다. 이 카드는 무작위로 다시 한번 교체할 수 있는데 이걸 보통 멀리건이라고 한다. 이 단계를 지나면 이제 게임이 본격적으로 시작한 것이지. 한 라운드는 공격과 수비로 나누어 진행된다. 그리고 매 라운드마다 이 공수를 교체하며 공격권을 가진 쪽에서 전투의 주도권을 결정할 수 있다. 매 라운드는 카드 한 장을 받으면서 시작한다. 이렇게 시작한 라운드는 준비 단계, 전투 단계, 전투 단계, 총 3단계로 나누어진다. 준비 단계에서는 서로 한 턴씩 주고받으며 카드를 내는 행동을 한다. 챔피언 카드나 주문을 사용해 전투를 준비하는 단계지. 공격 토큰을 가진 공격 측에서 전장 뒷열에 소환했던 추종자들을 전장에 올리면 전투 단계로 돌입한다. 이때 수비 측에서는 추가로 추종자들을 소환할 수 없으니 공격 측의 기습에 대비해 미리 추종자들을 전장 뒷열에 소환해 놓아야 한다. 이때 공격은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진행되고 방어하는 카드가 없다면 바로 넥서스를 타격한다. 이 전투의 변수를 만드는 것들이 바로 카드에 적혀있는 효과들인데 이것은 조금 뒤에 자세히 설명해주겠다. 이렇게 전투를 마무리하면 남은 마나를 사용해 다음 라운드를 대비할 수 있다. 이 단계를 전투 후 단계라고 하고 다음 라운드에서는 공수가 바뀌기 때문에 그에 맞는 준비를 해놓는 편이 좋다. 만약 아무 대비를 하지 않고 마나를 많이 남긴 채 라운드를 넘긴다면 다음 수비 라운드에서 적이 준비 단계를 건너뛰고 바로 공격해올 때 속수무책으로 당하게 되겠지.
조금 복잡해 보여도 직접 해보면 굉장히 쉽습니다. 사실 저도 배운 지 얼마 안 됐지만요.
자, 집중해라! 각자의 행동을 모두 마무리하고 양쪽이 모두 패스를 누르면 한 라운드가 끝난다. 이 라운드를 반복해 진행하며 상대방 넥서스를 먼저 공략하면 승리하게 되는 것이지. 오직 챔피언 카드만이 레벨업을 할 수 있다. 특정 조건을 만족하면 챔피언이 강화되며 고유의 기술을 사용하지. 나를 봐라! 이런 레벨업 조건은 모든 챔피언이 다르니 자신이 주력으로 사용할 챔피언 카드들은 잘 숙지하고 있어야 한다.
초반에 여러분이 포착 불가 카드와 공포 카드를 만나면 대응을 못해 당황할 수 있다. 포착 불가 유닛은 같은 포착 불가 유닛만으로 막을 수 있다. 공포는 공격력이 3 이상인 유닛으로만 수비할 수 있지. 더 이상 수비를 못해 속수무책으로 당하지 말고 침착하게 상대방 카드의 키워드를 읽어보도록 해라. 하루살이와 일회용 카드는 모두 이번 라운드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카드다. 하루살이는 전투가 끝나면 사라지고 일회용 카드는 라운드가 끝나면 사라지지. 하지만 이런 카드들을 잘 활용하면 전략적으로 전투를 이끌어갈 수 있으니 활용 방법을 잘 고민해봐라. 강인함과 보호막은 모두 방어와 관련된 키워드다. 강인함은 상대방의 공격력을 1만큼 낮추는 효과고, 보호막은 가장 먼저 받게 되는 공격 1회를 무시하는 것을 뜻한다. 강인함과 보호막은 상대방의 강한 카드들을 받아칠 수 있는 좋은 키워드이므로 어려운 전세일수록 잘 활용해야 한다. 선제 공격은 말 그대로 상대방보다 먼저 타격하는 것을 뜻한다. 원래대로라면 서로 파괴되었을 전투에서 선제 공격으로 먼저 피해를 받지 않고 상대방을 공격해 루시안은 살아남았다. 추가 공격은 선제 공격을 한 번 가한 뒤에 추가적으로 한 번 더 전투를 치르는 것을 뜻한다. 다만 추가 공격 시에는 피격받는 내 유닛의 체력도 소모되니 이 점을 참고하도록. 즉발과 신속, 집중이라는 키워드는 주문 카드에서 볼 수 있을 것이다. 이 주문 카드들의 키워드에 따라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전혀 다르니 이 차이를 특히 집중해서 보도록. 먼저 즉발은 어느 단계, 어느 턴에서도 바로 사용할 수 있다. 상대방은 이 즉발 주문에 대응할 수 없지. 또한 즉발은 사용 시 상대에게 턴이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카드를 사용할 수 있다. 전투의 변수를 만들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주문이니 잘 활용해 전투를 유리하게 이끌어야 한다. 신속은 아무 때나 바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즉발과 비슷하다. 하지만 즉발과 달리 상대방이 내 신속 주문에 대응을 할 수 있다는 것에서 차이가 있지. 내가 신속 주문을 사용하고 나서 턴 종료를 했을 때 상대방의 대응을 예측하고 신중히 사용해야 한다.
집중 주문은 제한적인 상황에서만 사용이 가능하다. 전투 단계에서는 이 집중 주문을 사용할 수 없지. 준비 단계와 전투 단계에서만 사용할 수 있고 상대방의 대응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사용하기가 꽤나 까다로운 주문이다. 단, 그만큼 강력한 효과를 가지고 있는 주문들이 많다. 상대방의 허점을 찌른 집중 주문은 전체의 판도를 뒤집을 수도 있다는 점을 잘 기억하도록. 이외에도 많은 키워드들이 있다. 지금 알려준 기본적인 키워드들을 잘 이해하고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조금 더 특수한 키워드들도 차근차근 공부해보길 권한다.
집중 주문.
아니, 시트리아, 너는 아직도 이걸 모르고 있으면 어떻게 하나?
죄송합니다, 대장님. 다시 한번 복습 차원에서.
자, 그럼 다음 편에서는 제군들이 실전에서 사용할 덱들을 소개하고 핵심 챔피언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지. 긴장 풀지 말고 나를 따라오도록!